의정부 추동공원이 경기북부 최고의 숲정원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. 김동근 의정부시장이 이십이만 평 규모의 추동숲정원 조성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추동공원은 신곡 일, 이동과 송산 일 동 지역에 위치한 의정부 최대 규모의 숲공간입니다. 이번 숲정원 조성으로 이곳은 더욱 녹음이 우거진 숲세권으로 업그레이드될 예정입니다. 추동공원 정상부에는 추동하늘마당이 들어서 시민들이 도심 속에서 일출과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마련됩니다. 이외에도 세 개의 상징 공간, 열두 개의 정원, 다섯 개의 테마숲이 방문객들을 자연 속에서 휴식과 힐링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. 또한 기존 산책로와 새로운 숲둘레길을 통해 모든 정원과 테마숲이 연결되어 시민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숲정원 조성은 시민 참여형 프로젝트로 진행됩니다. 이러한 공동의 노력은 의정부의 도시 브랜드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의정부시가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숲정원을 통해 이제 의정부는 걷고 싶고 머물고 싶은 정원도시로 도약하게 됩니다. 추동숲정원의 완성, 앞으로 의정부를 대표하는 생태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.